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, 정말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집입니다. 여기 더블 역세권이에요. 일 호선, 서해선, 소사역 도보 오 분 거리 안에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이번에 소사 힐스테이트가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이런 상업시설까지도 다 영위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너무 좋은 그런 집인데, 내부도 되게 알차게 잘 나와 있어요. 금액대 삼억대부터 들어올 수가 있고, 주차장이 지하주차장, 지상주차장 완벽하게 자주식으로 꾸며져 있다는 것도 너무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도 거의 또 풀옵션으로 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조건도 가능하다 보니까 지금 결혼하시는 분들, 결혼 예정이신 분들, 또 아니면 이사를 하셔야 되는데 가전제품이 많이 낡았다 하시는 분들도 눈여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말씀드린 그대로 소사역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그냥 소사 역세권 상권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고, 삼억 초반대부터 있다는 것도 너무 좋은 장점이니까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해볼게요. 자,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저는 디피되어 있는 호실 보여드릴 건데, 딱 들어오면 일괄수동 스위치 있고요. 그리고 키 큰 장으로 한 칸, 작은 거 네 칸, 그리고 허리선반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들어오시게 되면 중문은 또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들어가서 거실 한번 만나볼게요. 거실입니다. 거실 폭이 사 미터가 나옵니다. 그래서 광폭 거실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. 천장도 우물천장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좋아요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. 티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딱 아트월로 들어가 있는데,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한 오십오 인치 정도 티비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티비에서 반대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소파 자리인데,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실크 벽지로 또 이쁘게 마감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사 인용 소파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각종 컨트롤러 그리고 시계까지 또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. 건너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볼게요. 주방입니다. 주방 디귿자 구조로 들어가 있어요. 가장 선호도가 높은 그런 타입인데 이렇게 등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. 이 아일랜드가 단차 시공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 의자 놔두고 식사하시는데 사 인까지는 무난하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인덕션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 가스도 있어요. 그래서 가스로 변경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식기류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냉장고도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한 대랑 김치 냉장고 한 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딱 규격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방 한번 볼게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양쪽 다 열자씩 나오고 있는 방이에요. 그래서 가구 배치 직접 오셔서 보셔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이쪽은 또 디피되어 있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쪽 보시게 되면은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봤던 안방 욕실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 안방이랑 좀 거리감이 있어요. 자녀분이 만약에 사춘기다 그러면 요 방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방도 열자가 나와요. 그러니까 방이 절대 좁지가 않은 방이다라는 거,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충분히 쓸 수 있다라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네요. 옆에 있는 마지막 방 한번 볼게요. 자, 마지막 방입니다. 여기는 만약에 자녀분 두 분이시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는데, 만약에 자녀분이 한 분이시거나 아니면 이 인 가족이다 하시면은 이렇게 T되어 있는 것처럼 시스템장 짜셔가지고 옷방으로 쓰시면서 베란다 있으니까 세탁실로 그냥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공용 욕실입니다. 아까 안방 욕실도 컸는데 공용 욕실도 그에 못지않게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족 구성원들끼리 그리고 불편하지 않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내부가 거실도 컸고 주방도 쓰임새 있게 나왔고 안방도 널찍했고 화장실이 넓어서 저는 그 점도 또 좋았다고 보여집니다. 이런 집 풀옵션으로 볼 수가 있고요. 삼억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서해선, 일 호선, 소사역 더블역세권으로 들어올 수 있는 오늘의 집 궁금하시면 매물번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